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 강남에 살고 있고요. 평범한 IT 노동자 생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촛불 행동에서는 그 깃돌이 <laughs> 역할을 하고 있는 60대지만 마음은 청년인 이은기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항상 엔딩곡 할 때 올라와서 이제 깃발을 흔들었는데, 단지기를 흔들었는데 그때는 깃발만 보니까 하나도 안 떨렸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은 여러분의 눈을 마주치니까 엄청 떨려요. 그래서 이 떨림을 어떻게 극복을 할까 하다가 <laughs> 비상의 무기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아주 조그만한 A4 사이즈의 쪽지. 문구는 아니고 쪽지. 쪽지를 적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쪽지는 또 이제 이상한 기능이 있어서 접었다가 펴도 항상 깨끗해요. 형상 기억 쪽지 같고요. 또 제가 노안이 있는데 멀리서 봐도 크게 보여요. 그래서 그 쪽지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 발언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틀리더라도 제가 틀린 게 아니고 쪽지가 틀린 거니까 <laughs> 양해해 주시고 발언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올라와서 항상 자주독립기를 흔들면서 독립군가를 불러왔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이 독립군가가, 제가 이 독립군가를 처음 불렀을 때가 20살 때였거든요. 그때 처음 이 노래를 배워서 불렀어요. 근데 요즘 생각해보니까 과연 이 노래가 그럼 언제적 노래였을까 생각을 해보면 한 100년 전쯤의 노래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도 그 노래를 부르면 막 투지가 솟고 막 우리가 바로 싸워야 나가야 될 것 같고 이런 감정들을 저도 느끼고 여러분도 느끼시잖아요. 근데 이게 왜 그럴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제가 생각한 거는 우리가 해방이 되고 나서 한 70년 이상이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완전한 자주 독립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 반민특위를 제대로 하질 못했고 그에 따라서 아직도 친일 매국노 반역자들이 아직도 이 나라를 떵떵거리고 지배하고 있고, 그래서 이러한 세력들이 우리가 처단해야 될, 윤석열을 처단하는 건 물론 너무나 당연한 얘기겠지만 우리 사회 대개혁, 사회 대전환을 이루기 위해서 이런 잡것들도 <laughs> 같이 묶어서 태평양에 던져버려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보면 그 미국이라는 나라가 시도 때도 없이 내정 간섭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건 어떻게 보면 얘들은 우리나라에 대한 내정 간섭을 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국민의 일부는 그 역시 우리가 당연하게 그런 취급을 받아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일부의 광화문이나 여의도에 있는 일부의 시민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청산해야 될 하나의 커다란 역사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기회에 이러한 그 청산해야 될 역사들을 묶어서 우리 힘으로 다 물리쳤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하면서 제가 매일 그 자주독립기를 흔들고 독립군가를 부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당연하게 우리한테 있어야 될 주권을 되찾아야 될 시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 주권은 제가 볼 때는 주권이 두 개의 뜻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가져야 되는 국민이 주인인 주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으로서 가져야 될 대한민국의 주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가지를 이번 기회에 완전하게 되찾아와야지만이 다시는 내란 수괴 윤석열 그리고 이 수괴의 수괴인 김건희 같은 이런 모질이들이 다시는 이런 헛단 짓들을 안 할 수 있는 그런 당당하고 떳떳한 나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2월 3일 비상계엄이 터지면서 선포를 하면서 대한민국이 이제 3개월 정도 앞으로 좀 더 가야 될지도 모르겠지만 뭐 완전히 멈춰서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근데 저는 이 멈춰 있는 시간, 누구는 멈춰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결코 우리가 후퇴한 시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12월 3일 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도 여의도에 다 모였고, 그 이후에 남태령, 한강진, 그리고 오늘 여기 송현광장까지 열심히 촛불과 응원봉이 서로 모여서 서로 연대하고 우리의 위치, 우리의 의지, 우리의 투쟁을 서로 스스로 자각해 나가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후퇴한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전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전진이 이 나라의 주인이고 당연히 책임져야 될 주권 국민으로서 전 세계가 놀랄 만한 위대한 역사, 위대한 역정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연대와 자각은 지금 현재 윤석열 파면은 뭐 당연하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걸로 끝이 안 날 거고요. 더 앞서서 나갈 거기 때문에 한 번의 후퇴가 아니라 이 매일매일의 전진이 곧 다가올 우리 대한민국의 장대한 비상을 이뤄낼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이라는 단어를 한번 다시 곱씹어 봤어요. 오늘 현재 이 자리, 오늘은 어제의 나약함, 제가 그렇게 어제 열심히 안 살았기 때문에 오늘 이 추운 아스팔트에 <laughs> 앉아 있는 것 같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이 추운 아스팔트에 앉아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다가올 미래는, 우리한테 다가올 내일은 굉장히 풍성하고 위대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곧 이제 우리는 이 굴욕의 역사를 걷어내고 앞으로 찬란한 대한민국, 찬란한 주권국가로서 나아갈 길만 남았다고 생각하고, 그때까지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연대하고 같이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구호를 안 적어왔는데 갑자기 기다리다가 생각났습니다.
네.
<laughs> 제가 20살 때 외쳤던 구호인데요. 뒷 네 글자만 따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주 없이 민주 없다. 자주국가 건설하자. 감사합니다.